형아 따라가.
앞에 또 존나 기다리고 있구나. 안 나오지. 도담아 가자.
형아 따라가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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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안 갈 거야.
어? 산책줄 어디 갔지?
기다릴 거야. 여기서
아, 산책줄 형아 갖고 있네.
기다릴 거야. 가자.
형아 산책줄 갖고 있네.
가자.
가. 형아 따라가.
형 안 왔어. 안 가네. 도담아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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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도담아 가자. 아, 또 기다릴 거야. 형 나와야 돼. 형 나와야 돼. 형 나와야 돼. 아니야, 걸어갈 거야.
아니, 빵빵 안 탈 거야. 형 술 마셔서 빵빵 못 타지.
앉아. 앉아. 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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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아이야 아이야. 응, 앉아. 앉아야지 이거 하지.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좋아.
네가 자꾸 가봐. 가자.
너 안 오면 안 오지.
가.
가자.
도담 엉아 산책 갔다 와.
가자.
갔다 와.
계속 보잖아. 가자. 가자. 아니야. 형 어디 있어? 어, 형 저기 있어. 형 안 왔네?
갔다 와. 갔다 와. 아니야, 형아랑 갔다 오라고. 아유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형아랑 갔다 오라고.
아이고야. 발. 뛰어. 가자. 가자. 가자.
형아는 못 달린단 말이야.
어디까지 갈 거야? 아, 형 또 갔어. 형 어디 있어, 형? 형 어디 있어? 형 어디 있어? 형한테 가자.
형아 가고 있어. 얼른 가, 얼른 가, 얼른 가.
형한테 가자.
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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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갈 거야. 이제 갈 거야.
형은 뛸 수가 없어. 도담.
이리로 갈 거야. 이리로 가자 그래.
그쪽 아니야?
아, 가라 그래. 뭐.
어, 그쪽으로 가도 된대.
가자. 같이 가, 임마, 같이 가.
가고 있어. 근데 엉아는 뛸 수가 없어서 그래.
뛰자. 어디까지 뛸 거야? 어디까지 뛸 거야?
가고 있다고. <laughs> 가고 있다고. 쳐다보지 말라고.
뛸 거야? 뛰어. 뛰어, 뛰어.
아따 잘 뛴다.
가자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안 와도 돼. 형아 가고 있다고. 형아도 열심히 가고 있어.
아, 힘들어. 씨. 아, 힘들어. 줄 주세요. 줄 주세요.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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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
형한테 가.
발.
빨리.
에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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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야. 발. 발. 이야, 이야.
형한테 가, 빨리.
발. 어, 됐다. 아이고.